안녕하세요, 마이입니다. 오늘은 selector 스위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elector 스위치, 뭐 로타리 스위치라고도 하는데요. 저는 selector 스위치라는 단어가 좀 더 익숙해요. 네. 자, selector 스위치의 기호는 어떻게 될까요? 도면상의 기호는 이렇게 생겼죠. 여기가 공통이고 여기가 A, B. 그러니까 돌리면은 A, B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리고 제품은 이제 요렇게 생긴 게 제일 무난하죠. 요게 한 2, 3천원 정도. 제일 싸요, 이게. 그리고 요렇게 생긴 것도 있더라고요. 요거는 여기는 지금 텅 비었잖아요. 근데 요거는 네모나게 돼가지고 좀 더 안정감 있게 보여요. 예. 그리고 요런 손잡이가 요렇게 된 게 나와요, 요즘에. 요거는 이제 뭐 갈퀴 모양처럼 생겼는데 요거는 이제 일자 모양으로. 근데 그래서 요게 길이가 좀 짧아요. 그래서 돌릴 때는 이 갈퀴 모양이 좀 더 편해요. 이 기니까. 요거는 좀 짧으니까 힘이 조금 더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인터넷을 좀 찾아봤는데 요런 게 나오더라고요, 요즘엔. 요게 뭐냐면 조광형 selector래요. 조광형. 그러니까 여기에 A나 B 뭐 선택했을 때 이게 불이 들어오는 거죠, 램프가. 예. 요런 제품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selector 스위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요게 좀 보면 여기 1번, 여기 3번 이렇게 써있죠. 요 1이 여기 2단 스위치래요. 2단. 그리고 요게 3이라고 써있는 게 이제 3단 스위치. 그래서 작동은 어떻게 하냐. 2단은 요렇게 하죠. 자, A, B 이렇게 왔다 갔다. 그래서 selector는 이게 A를 딱 했을 때 손을 딱 떼면 그냥 여기 딱 있어요. 걸림형이죠. 그리고 B로 딱 돌리면, B로 딱 돌리고 손을 떼면 그냥 B에 딱 있는 거죠. 누름 버튼 스위치는 눌렀을 때 손을 떼면 다시 복귀가 되는데, 이거는 A로 딱 돌리고 손을 떼면 그냥 A에 있는 거죠. 걸림형. 그리고 3단은 뭐 이런 식이겠죠. A, B, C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돌리는 3단 스위치. 근데 지금 보시면은 2단이랑 3단이랑 모양이 똑같아요. 2단도 단자대가 하나, 둘, 셋, 넷.
3단도 하나, 둘, 셋, 넷. 3단이면 단자대가 6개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럼 제가 요 selector 스위치 내부를 한번 그려봤어요. 내부를 보시면 이제 이해가 됩니다. 자, selector 스위치 내부를 보시면 요게 2단이고 요게 3단이에요. 2단도 단자가 하나, 둘, 셋, 넷. 3단도 하나, 둘, 셋, 넷. 똑같이 4개죠. 근데 요 내부에서 어떻게 작동을 하느냐. 2단을 보시면 여기가 만약에 A면 A, B, A, B 이렇게 작동을 해요. A 하면은 여기가 붙고 여기가 떨어지죠. B 하면 여기가 떨어지고 여기가 붙고. 3단 같은 경우에는 A, B, C, C, B, A. 그러니까 A, 만약 여기가 A면 A 하면 여기가 붙고 여기가 떨어져요. B 하면 둘 다 떨어져요. 둘 다 off. C 하면 이쪽이 붙고 여기가 떨어지고. 그래서 단자가 4개, 4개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2단 스위치, 아까 말씀드렸듯이 2단 스위치는 이제 이렇게 기호가 이렇게 그리고요. 3단 스위치는 이렇게 그리죠. 그래서 A, B, 여기는 A, B, C 이렇게. 근데 사실상 2단 스위치 같은 경우를 그리면 사실은 요렇게, 요게 맞아요. 요게 단자 관리 이렇게 그리는 도면도 좀 봤어요, 제가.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selector 스위치가 요게 이제 2단이라고 하면 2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동작을 어떻게 하냐면 A, B, A, B 이렇게. 3단 같은 경우는 A 여기 붙고 B 하면 둘 다 떨어지고 C 하면 이쪽이 붙고. 그래서 selector 스위치를 배선을 할 때 단자가 4개니까 실질적으로는 여기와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콤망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예. 그러니까 selector 스위치를 실제로 현장에서 설치해서 배선을 할 때는 요 공통 단자를 콤망을 시켜줘야 된다. 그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온오프 스위치보다는 selector 스위치가 좀 더 좋아요. 왜냐면 이제 배선이 상당히 간단해져요, 온오프보다는. 물론 이제 표시 램프는, 표시등은 표시가 안 되지만 배선이 상당히 간단해진다는 거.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가 이제 selector 스위치에 대해서 제가 좀 사용한 그 경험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온오프보다는 이제 selector 스위치를 이용해서 설치를 하는 그런 걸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좀 뭐 원고가 없이 그냥 혼자 막 떠들어 가지고 좀 말이 좀 왔다 갔다 한 느낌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제가 좀 잘못 말씀드린 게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끝!